안녕하세요. 넓고 얕은 지식을 전하는 홀스형입니다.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유엔에서도 선진국으로 인정받은 대한민국 이야기입니다. 올해 들어 대한민국의 위상이 엄청 올라갔다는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지 세븐 이 년 연속 초청, 유에스 뉴스 월드 리포트 선정 세계 강대국 팔 위 랭크, 이젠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인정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또 하나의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엔에서 대한민국을 개발도상국 지위에서 선진국 지위로 지위 변경을 했다는 소식인데요. 이게 처음 있는 일이래요. 개발도상국들 중에 단 한 나라도 선진국으로 격상된 적이 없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처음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하나씩 짚어볼게요. 유엔에서 대한민국의 지위를 격상시켰다고 했잖아요. 이게 정확하게는 유엔 무역개발회의라는 곳에서의 결정이에요. United Nations Conference on Trade and Development. 야, 발음 좋고. 이걸 줄여서 UNCTAD라고 부릅니다. 외교부에서는 이 일 개최된 제육십팔 차 유엔 무역개발회의 무역개발이사회 폐막 세션에서 우리나라가 그룹 A 아시아 아프리카 개도국 그룹에서 그룹 B 선진국으로 지위 변경이 만장일치로 가결됐다. 세계 십이 경제 규모 피포지 서울 녹색미래 정상회의 개최, 주요 칠 개국 지 세븐 정상회의 참석 등 국제무대에서의 우리나라의 높아진 위상과 현실에 부합하는 역할 확대를 위해 선진국 그룹 변경을 추진해 이번 이사회에서 최종 결정된 것. 이번 선진국 그룹 진출은 선진국과 개도국 모두에게서 한국의 선진국 위상을 명실상부하게 확인하고 한국이 두 그룹 사이에 가교 역할이 가능한 성공 사례임을 인정받는 것, 이렇게 밝혔습니다. UNCTAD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만들어진 유엔의 정부 간 협의체예요. 선진국과 후진국의 경제 격차가 너무 심하게 벌어지는 현실을 개선해보자는 취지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게 설명을 보면 그 취지가 후진국을 위해서 선진국이 만들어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결국 유엔도 주도권은 누가 잡고 있을까요? 당연히 선진국들이죠. 선진국들 입장에서는 물건을 팔 시장이 필요한 거예요. 선진국들만 계속 잘 살고 후진국들은 계속 못 살면 새로 물건을 팔 시장이 안 생기겠죠. 그래서 다른 나라들도 골고루 잘 살게 만들어야겠다. 그래야 우리 물건을 더 팔 수 있는 새로운 시장이 생기지. 뭐 이런 꿍꿍이도 크게 작용했다고 봐야 합니다. 꿍꿍이가 어찌됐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니까 큰 상관은 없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UNCTAD가 만들어지고 선진국 그룹과 후진국 그룹으로 나눠서 회원국들을 유치합니다. 국제 정세를 논의하고 각국의 경제적인 고민들과 현안들을 조율하는 역할을 이 UNCTAD에서 하게 됩니다. 선진국, 후진국 이렇게 나눠 놓으니까 후진국들이 기분이 좀 별로야. 어감이 안 좋아. 그래서 후진국이란 말 대신에 개발도상국이라는 표현으로 바꿔줍니다. 단어 살짝 바꿨는데 기분이 많이 다르죠? 우리나라는 당연히 이 후진국, 개발도상국 그룹에서 출발을 합니다. 이 UNCTAD가 설립된 이후 최초로 개도국에서 선진국으로 지위 변경이 일어나는데 그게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겁니다. 계급 상승이 일어난 거예요. 전 세계 역사에서 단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대한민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불과 칠십 년 전 전쟁을 겪고 황폐화가 된 나라에서 이제는 전 세계가 인정하는 선진국이 되어버렸습니다. 김미 초콜릿 이렇게 외치던 꼬맹이가 초콜릿 먹을래? 이러는 어른이 되어버린 겁니다. 구호품을 받던 나라가 구호품을 주는 나라로 성장한 사례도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정말 뿌듯합니다. 그런데 언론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선진국 지위 변경, 기뻐만 할 일일까요? 만장일치 선진국 됐다 자랑, 정부에 곧 청구서 날아온다. 응? 이게 무슨 소리야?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인정받은 게 못마땅한 언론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내용인 즉슨 그동안 개도국의 위치에서 누리던 혜택들이 있는데 이제 선진국으로 올라가게 됐으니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선진국이라서 내야 하는 비용들만 늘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참, 우리 언론들 대단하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은 그냥 뿌듯해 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개도국의 혜택이라는 것은 더블유티오에서의 위치가 중요했어요. 왜 그랬느냐? 바로 농업 분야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예전부터 농업을 국가의 전략 사업으로 보호해왔습니다. 예전에 쌀 개방한다고 농민들 난리 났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우루과이 라운드 뭐 이런 단어들 기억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우리나라의 농업이 여전히 기술적으로 많이 낙후되고 영세하죠. 농작물이 참 맛있는데 좀 비싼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농업은 국가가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지속적인 태도를 견지해 왔습니다. 식량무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식량의 자급률이 낮으면 큰 위기가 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선진국들은 식량을 수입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지만 자급률을 어느 정도 유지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우리나라는 더블유티오에서 개도국의 위치를 핑계로 농산물 수입을 막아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더블유티오에서 우리나라를 개도국에서 선진국으로 격상시켜버렸어요. 야, 코리아, 니들 이제 적당히 해. 니들이 어딜 봐서 개도국이야. 이젠 선진국으로 가버려. 양심이 있어야지. 이래버린 겁니다. 대한민국의 선진국행을 가장 강력하게 요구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미국입니다. 미국 형님이 선진국으로 가라면 가야지. 우리가 힘이 있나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이미 우리는 선진국이 되어버린 겁니다. 개도국의 혜택은 이미 사라진 거예요. 그것도 우리 의지가 아니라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의 의지로 인해서, 그 중에서 미국 형님의 강력한 요구에 의해서 선진국이 된 겁니다. 그리고 개도국에 위치했을 때도 농업을 제외한 거의 모든 부분에서 개도국의 혜택을 받지 않고 있었어요. 농업을 지키려고 선진국 안 가고 버티고 있었는데 다른 분야도 개도국 혜택을 받으려고 하면 다른 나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니네 양아치니? 이럴 거 아니에요. 농업을 지키려고 버티고 버티다가 더블유티오에서 선진국으로 떠밀려 올라가 버렸습니다. 자, 그럼 개도국 혜택도 어차피 다 끝났겠다. 그에 걸맞는 위상을 가져와야 할 것 아닙니까? 그래서 UNCTAD에 우리 선진국 그룹으로 격상시켜줘 요청을 한 거예요. UNCTAD의 개도국 나라들이 모였습니다. 야, 코리아가 선진국 그룹으로 올려달라는데 니들 생각은 어때? 난 찬성. 코리아는 이미 선진국이지. 나도 찬성. 만장일치로 대한민국은 UNCTAD에서도 선진국 그룹으로 올라가는데 성공을 한 겁니다. UNCTAD에서 다른 개도국들이 만장일치를 해준 이유를 분석한 것 중에 제가 가장 흥미로웠던 분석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개도국들은 대한민국이 선진국 그룹을 가면 거기서 개도국들의 입장을 잘 대변해 줄 거라는 믿음이 있었다고 하네요. 세계 여러 나라들이 한국과 외교를 할 때 편하게 생각하는 큰 장점이 꿍꿍이가 없다는 거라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진정성이 있다는 것이죠. 침략의 역사가 없고 침략만 오지게 당한 역사를 가진 나라라는 것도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예를 들면 미국이 어떤 나라한테 우리 니들한테 이거 해줄게 이렇게 나오면 그 나라는 분주해진다는 거예요. 미국이 저렇게 나오는 이유가 뭘까? 이 생각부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외교를 할 때 다들 꽁꽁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은 그런 게 없다는 겁니다. 한국이랑 외교를 하면 우리가 이거 줄게 너희는 이거 줘 이러면 그게 다라는 거예요. 이런 외교의 경험이 오래 쌓이게 되니까 대한민국을 신뢰하는 나라들이 엄청 늘어났다는 겁니다. 굉장히 재밌고 그럴싸한 분석이죠. 이제 UNCTAD에서 선진국 그룹으로 들어간 것에 대해서는 수순이었다는 것을 설명드렸고, 과연 이게 우리에게 이득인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이 부분은 전문가의 말씀을 빌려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제 전문가 최배근 교수의 글을 인용할게요. 선진국 분담금 걱정을 보면서 소형 주택에서 살다가 중대형 주택으로 옮겨가면서 관리비 증가를 걱정하는 모습이 떠오른다. 중대형 주택으로 옮겨가면서 아이들에게 각자의 공부방을 제공해주는 혜택 등은 외면한다. 무엇보다 선진국이 누리는 유무형의 혜택을 간과한다. 선진국은 국제규칙의 설정자이다. 우리가 지 세븐의 일원이 되는 것의 의미는 한반도의 문제에서 우리가 종속 변수에서 독립 변수, 즉 주요 결정자가 되는 것이다.
아직도 국제질서의 주요 규칙들은 강대국 혹은 선진국들이 결정을 하고 나머지 개도국의 그 규칙을 강요하는 현실이다. 대한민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경제적 위상에서는 선진국으로 분류되었다. 아직도 선진국으로 분류되지 않은 곳이 유엔이었다. 대한민국을 지 세븐에 가입시키는 것을 반대하는 일본 논리 중 하나가 유엔에서 한국의 지위였다. 유엔에서의 대한민국 지위 변경은 지 세븐의 재구성 과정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환경 중 하나인 것이다. 우리 정부가 지위 변경을 의제로 다뤄주기를 요청한 배경이다. 최배근 교수님의 얘기를 들어보니 쉽게 이해가 되시죠? 눈에 보이는 분담금보다 국제규칙의 설정자가 되는 것이 훨씬 큰 이득이라는 설명이에요. 지출되는 눈앞의 현금보다 앞으로 보유하게 될 주식의 가치를 보라는 얘기죠. 우리나라 언론들은 수준이 좀 낮아서 이런 얘기 못할 거예요. 그래도 홀스형 채널 구독자분들은 수준이 높으니 다들 이해하셨죠? 유엔에서의 지위 변경은 축하할 일이에요. 모든 언론에서 난리가 났어야 되는 일이라는 겁니다. 전 세계가 축하하고 기뻐해 주는데 우리나라만 초상집이야. 참 이상하죠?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도 됩니다. 우리는 참 대단한 나라의 대단한 국민들입니다. 앞으로 더 대단한 나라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대한민국 만세! 이번 이야기는 유엔에서도 선진국으로 인정받은 대한민국 이야기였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홀스형이었습니다.